자, 20번 식의 계산 단원에서 예, 도형 문제가 꽤 많이 나옵니다. 미지수로 표현하고, 예, 미지수로 표현한 도형 문제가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20번에 나와 있는 이런 녀석들을 까먹었다고 말하면 망하는 거죠. 그죠? 예, 그럼 정리 한번 해보고 넘어갈게요. 자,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라 라고 하면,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라 라고 하면, 밑넓이, 즉 뭐야, 원의 넓이, 원의 넓이 곱하기 높이, 맞죠? 높이. 얘를 하면 원기둥의 부피가 되겠죠. 그죠? 근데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나요? 원의 넓이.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R이 뭔데요? R이 요 반지름 R. 파이가 원주율. 이해되셨습니까? 자, 원기둥의 겉넓이, 원기둥의 겉넓이는 전개도를 그려야 되겠네. 이렇게 하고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지? 맞습니까? 그럼 겉넓이는 위에 뚜껑, 아래 뚜껑, 옆넓이, 맞죠? 얘가 높이야. 그지? 이때 선생님, 이 직사각형 이 옆넓이를 어떻게 구하나요? 왜? 높이니까 얘는 가로일 거 아니야. 얘가 세로일 거 아니야. 자, 예쁘게 써줄게. 미안. 예. 얘가 세로일 거 아니야. 세로. 그죠? 직사각형에. 그럼 이 가로 어떻게 구하냐고. 가로. 가로는 뭐랑 똑같아? 아, 원의 둘레랑 똑같지. 원 둘레. 원 둘레는 어떻게 하더라? 2파이 r. 이때 r은 뭘 뜻하는 거야? 요 녀석의 반지름을 말하는 거지. 그지? R. 됐어요? 자, 원뿔의 부피, 원뿔의 부피, 이제 원뿔로 넘어가네요. 원뿔. 원뿔은 요 땅으로 생겼죠? 요 땅으로. 네, 짱짱짱짱. 선생님 그림 못 그리지만. 원뿔. 원뿔은, 원기둥의 3분의 1이야. 원기둥의 밑넓이가 같고 높이가 같은 원기둥이 있을 텐데, 원기둥의 3분의 1에 해당돼. 3분의 1. 그 말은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더라? 원기둥의 부피는 금방 했잖아. 원의 넓이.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잠깐만 돌아와서 H라고 잡으면, 원래 원기둥의 넓이는, 아니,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h 이렇게 표현될 건데, 오케이? 근데 얘의 몇 분의 몇? 3분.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논리를 가져가시면 편하겠죠? 이때 R은 뭘까요? 아, 밑넓이 반지름 R. 그러니까 얘가 누구랑 똑같은 거라고? 누구의 3분의 1이라고? 이렇게 생긴 녀석이 있을 거 아니야? 요 녀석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거야, 원기둥에.
됐죠? 파이 r 제곱 h 곱하기 3분의 1. 자, 원뿔의 겉넓이, 원뿔의 겉넓이는 전개도 또 필요하네. 원뿔. 그죠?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원뿔. 전개도 됐어요? 그죠? 자, 얘는 우리 모선이라고 말하죠. 얘 모선. 모선의 길이는 알아요? 몰라요? 모선의 길이는 알아요? 몰라요? 문제에서 주겠죠, 뭐. 그죠? 예. 그러면 어쨌든 너의 이름은 뭐니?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 부채꼴이잖아. 그럼 부채꼴의 넓이, 얘의 넓이 어떻게 구해? 얘의 넓이는 마치 삼각형처럼 생각하는 거야. 삼각형 어떻게 구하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지. 얘도 똑같아. 얘가 밑변에 해당돼. 선생님, 밑변은 뭐랑 똑같을까요? 원 둘레에 닿는 거잖아. 그럼 내가 얘를 R이라고 하면 요 녀석은 뭐가 될까요? 2파이 R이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높이는 삼각형처럼 생겼으니까 높이는 모선의 길이랑 똑같잖아. 모선의 길이. 모선의 길이를 내가 그냥 L이라고 마음대로 정했어. 문제에서는 뭐라고 줄지 몰라. 공식 외우면 안 돼, 무조건. 왜냐면 치사기가 H를 주면은 이거 공식 외운 사람 못 풀겠지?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야? 밑변의 길이가 2파이 R이고 높이가 모선이니까 L이라고 했잖아. L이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이야. 그래서 애들이 파이 RL이라고 외우긴 하는데 외우지 말고 선생님처럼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돼. 이때는 야, 근데 이때는 옆 넓이만 따진 거야. 더하기 뭐가 있어야 돼? 원의 넓이도 더해야 되지. 원 넓이. 원 넓이 선. 요거 빼먹지 마세요. 여러분 선배들 요거 많이 빼먹습니다. 요거 빼먹지 마세요. 겉넓이에 해당됩니다. 자, 이번에는 구의 부피. 구의 부피. 구의 부피. 요렇게 생겼죠. 그죠? 구의 부피. 구의 부피. 구의 부피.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야. 자, 요건 좀 외웁시다. 요건 좀 외웁시다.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잘 요 세제곱인 거는 왜냐면 3차원이니까. 예, 3차원이니까 세제곱이라고 기억합시다. 됐죠? 그러면 겉넓이를 구하래. 구의 겉넓이. 왜 이래? 구의 겉넓이는 뭐냐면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얘를 반을 툭 잘라. 그럼 여기에 단면이 생기지? 요걸로 도장 4번 찍은 거야. 그러면 요 빨간색 요 녀석의 넓이는 뭘까요? 요 반지름이 R이니까, 그죠? 예, 대원이라고도 하죠. 얘는 파이 r 제곱이겠지, 그지? 파이 r 제곱, 이 도장 4번 찍는다 그랬으니까 몇 개, 몇 번? 4번. 4파이 r. 그래서 4파이 r 제곱. 얘가 뭐라고? 얘가 뭐라고? 구의 겉넓이야. 구 껍질의 넓이야. 구 껍질의 넓이. 4파이 r 제곱. 자, 지금 외워야 돼. 내일 시험이야. 외워야 돼. 자, 21번은 내가 왜 해놨을까요? 21번 왜 해놨을까요?
지금 하면서도 연락을 좀 사용했는데, 파이 r 제곱, 학교 선생님들 중에 치사한 선생님들은 파이 r 제곱하고 r 제곱 파이 채점할 때 서술형이나 단답형에서 틀리게 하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결국 파이 r 제곱, 파이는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3.1415 댕댕댕 나가는 거잖아. 숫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말하면 r은 문자잖아. 그럼 숫자잖아. 그럼 3 곱하기 문자 이렇게 해야 되겠지. 맞지? 이런 느낌. 그러니까 파이 r 제곱은 참, r 제곱 파이는 거짓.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됐죠? 시험에 나오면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파이는 단위가 아니다. 명심해. 됐고요. 자, 22번 보겠습니다. 다항식 A에서 B, 야, 이거 막 초등학교 때도 이 문제 많이 나와. A에서 B를 더하기로 했거든? 근데 오히려 B를 빼가지고서 저 작아졌네. 맞아? 원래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였다고? A 더하기 B였거든. 근데 심지어 A 빼기 B를 했단 말이야. 얘가 뭐라고? C래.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이 아이란 말이야. 이 아이. 이게 D라 그럴까? D란 말이지. 그러면 D까지 가려면 이 C에다가 무슨 짓을 해야 돼? C에다가 B를 몇 번 더하면 되는 거야? 아, B를 두 번 더해주면 D가 나오는, 우리가 원하는 녀석이 나오는 거겠지. 즉, 바르게 계산한 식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어떤 식, 얘를 A라고 봤을 때 더해야 할 것을, 즉 A에다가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뺐다. 더해야 할 거를 뭐라 그럴까? B라고 할게요. 오케이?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뺐대요. 뺐대요. 왜 이래? 뺐대요. 얘를 뺐더니만 뭐가 나왔대? 이런 아이가 나왔대. C가 나왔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원래 우리가 원하는 건 A 더하기 B잖아. A 더하기 B잖아. A 더하기 B가 D인데, D는 알고 보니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아, A에서 뭐 해주면 되는 거지? A에서 뭐 해주면 되는 거야? A에서, 자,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수는 C야, 그지? C에서 B를 몇 번 더 해주면 되는 거지? B를 두 번 더 해주면 되는 거지. 이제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빠르게 원래 우리가 원하는 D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논리 이해되셨죠? 자, 이 문제 못 푸는 사람 없을 거야. 자, 선생님 버전으로 풀어서 빠르게 바르게 계산한 식을 빨리 풀 수 있어요. 즉, 바르게 계산한 식이 D겠죠. D를 좀 빨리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